등뒤로 보내기, Back to Back, 파소도블레의 프레고리나. 파소도블레의 고급 동작인 프레고리나를 퓨전 블루스에 사용했습니다. 남성은 제자리 스텝으로 정확한 박자를 카운트해주면 됩니다. 여성이 남성의 등 뒤에서 아이 컨택으로 서로 시선을 마주 보며 왔다 갔다 왕복하는 매력적인 동작입니다.
떠난 당신만큼 그 잡을 수 없니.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서 내려간 얼룩진 해장에 다시 못
자, 파소도블레의 프레고리나라는 동작을 블루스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편의상 등뒤로 보내기, back to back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자, 지그재그 하겠습니다. 남자 왼발 출발, 여자는 오른발이 뒤로 나가겠습니다. 블루스의 지그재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남자는 오른발 짚고 여자는 왼발을 짚고, 이때 남자는 어, 손바닥을 밑에, 여자는 위쪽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지금부터 우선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양을 보고 난 다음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서 남자는 오른발부터 시작해가 남자는 제자리에 서 있고 여성이 남자 등 뒤로 왔다 갔다 하는 동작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입니다. 이걸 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자, 우선 블루스의 지그재그를 하겠습니다. 남자 왼발 전진하고 여자는 오른발이 뒤로 나가면서 지그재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자, 손을 이렇게 마주 잡아야 되는데 남자가 손바닥을 밑에 있고 여자는 위에 있습니다. 이때 남자는 오른발을 짚고 있고 여자는 왼발을 짚고 있습니다. 블루스에서는 보통 남자 왼발이 먼저 출발하는데 파소도블레에서는 남자 오른발이 먼저 스타트를 합니다. 이거는 파소도블레의 동작이니까 동작을 그대로 빌려와가 블루스에 그냥 응용하는 것입니다.
자, 남자가, 남자는 제자리에 서서 박자만 맞추고 손으로 여자 리듬하고 여성이 남자 등 뒤로 왔다 갔다 하는 동작입니다. 자, 남자가 오른발을 시작하면서 제자리에서 카운트를 하면서 여성을 왼손으로 남자 왼쪽으로 리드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남자 오른손을 들어서 여자를 뒤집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오른손을 당겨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남자 오른쪽으로 여성을 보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남자 왼손을 어, 리드를 해가 여자를 남자 왼쪽으로 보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해서 보내고 다시 남자 오른손으로 리드를 해가 남자 여자를 오른쪽으로 보내면서 마무리해가 블루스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남자가 왼발을 찍어주고 여자는 오른발 찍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블루스로 연결해 들어가려고 하는 동작이죠. 여기서 남자가 왼발 전진하고 여자가 오른발 후진하면서 블루스 로타리 지그재그로 연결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파소도블레에 있는 프레고리나라는 동작을 블루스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선 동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루스의 지그재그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어, 이 등뒤로 보내기 동작을 시작하겠다는 신호를 줘야죠. 이때 남자는 손바닥을 위로 보게 하고 여자는 아래로 보게 하고 여성 손이 위에 있죠. 자, 이때 어, 남자는 오른발을 짚고 있고 여자는 왼발을 짚고 있죠. 자, 지금부터 이제 등 뒤로 보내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자, 남자가 왼손으로 어, 왼쪽으로 리드를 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할 때 남자가 오른손을 들어서 여자를 뒤집어줬죠. 그 다음에 오른손을 당기면서 오른쪽으로 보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가 여성을 오른쪽으로 보내놓고 이때 시선을 서로 마주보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다시 남자 등 뒤에서 왼손으로 리드를 해가 여자를 남자 왼쪽으로 데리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여자를 남자 오른쪽으로 오른손으로 리드해 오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남자는 오른발을 짚고 여자는 아, 자, 남자는 왼발을 짚고 여자는 오른발을 찍어서 블루스로 들어가는 동작을 만들었습니다. 블루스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여기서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브루스의 지그재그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자, 남자는 오른발 찍어놓고 여자 왼발 찍고, 자, 손바닥을 서로 이렇게 마주 잡으면은 등 뒤로 보내기 동작을 들어가겠다는 신호죠. 남자는 오른발부터 시작하고 여자는 왼발부터 스타트해가 남자는 제자리에서 박자만 맞춰주고 손으로 여자 리드를 하면 되죠. 자, 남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여자를 뒤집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남자 오른손을 들었던 손을 내리면서 오른쪽으로 또 리드를 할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죠. 한 번 더 여자를 남자 왼쪽으로 데려올라가면 남자 왼손으로 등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다시 여자를 남자 오른손으로 리드를 해가 오른쪽으로 데려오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자, 룸바로 전환하기 위해서 남자는 왼발을 찍었고 여자는 오른발을 찍었습니다. 여기서 룸바로 들어가면 되죠. 하나, 둘, 셋. 룸, 아, 룸바가 아니라 브루스의 로타리 지그재그를 했습니다. 파소도블레 프레고리나라는 동작을 브루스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남자 발동작 하겠습니다. 브루스의 지그재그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남자가 오른발을 찍어주고 어, 양손을 손바닥을 위로 보게가 여성손을 살포시 잡으면은 등 뒤로 보내기, back to back을 시작하겠다는 신호가 됩니다. 이때 남자는 제자리에서 박자만 맞춰주면 되죠. 남자 발은 오른발부터 자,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여성을 등 뒤에서 뒤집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여자를 리드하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해주고, 지금 여자가 남자 오른쪽에 가 있죠. 자, 그 다음 다시 왼손으로 리드를 해가 여자를 왼쪽으로 데려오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시작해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다시 오른손으로 여자를 오른쪽으로 데려오겠습니다. 다섯, 여섯 하면서 손을 잡고 있던 손을 놔줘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여자를 남자 앞으로 데려와가지고 브루스로 들어가는 동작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남자 왼발 출발하면서 어, 브루스로 연결하면 되죠. 이때 이제 왼발을 찍고 있는 상태죠. 브루스 로타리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브루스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 방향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어, 브루스의 지그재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오른발을 찍어주고 양쪽 손은 어, 밑으로 내려가지고 여자 손을 맞잡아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남자는 제자리에서 박자만 맞추면서 손으로 여자를 리드를 하면 되죠. 여기서 오른발부터 자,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오른손을 들어가 여자를 뒤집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리드를 해가 여자를 오른쪽으로 보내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다시 왼손으로 리드를 해가 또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여자를 왼쪽으로 보냈죠. 그다음에 다시 오른손으로 리드를 하면서 다섯, 여섯 하면서 여자 손을 놔주고, 그 다음에 일곱, 여덟 하면서 왼발을 찍어서 브루스로 들어가는 동작을 만들었습니다. 자, 다시 여기서 왼발이 전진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브루스 로타리 지그재그 했습니다. 파소도블레 프레고리나 동작을 브루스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여자 발 동작입니다. 자, 지그재그 브루스에 지그재그 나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자, 여자가 왼발을 짚고 손은 남자하고 맞잡았습니다. 이때 남자가 리드를 여주니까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등 뒤로 보내기 back to back 들어갑니다. 남자가 리드를 해주면은 어, 왼발부터 출발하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음, 어, 넷 하면서 어, 뒤집어졌죠. 다시 남자의 리드를 받다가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또 남자가 리드를 하면은 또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고, 그 다음에 또 다섯, 여섯 해서 남자 손을 놔두면은 일곱, 여덟 하면서 어, 오른발을 찍어서 브루스 들어가는 동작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브루스 로타리 지그재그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브루스로 연결했습니다. 파소도블레 프레고리나 동작을 브루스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자 발 동작입니다. 먼저 브루스의 지그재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음, 왼발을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남자가 리드하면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남자 등 뒤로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남자 어, 앞에 서가지고 블루스 들어가는 동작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발 뒤로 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블루스의 로타리 지그재그로 연결했습니다.
고독한 엽서에 지는 향기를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아픔인가 가슴 속에 묻힌 사초 고요해도 떠나버린 당신만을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서 내려가는 얼룩진 해장에 다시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보라빛 여수의 시린 향기는 당신의 그리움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치 무렵해도 떠나버린 당신만은 그 작은 손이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 흘러서 내려간 얼룩진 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
감사합니다.